우리 가수, 제가 항상 저희 음반에도 들어있지만 풍각쟁이 많이 부르죠. 저 한이랑 저랑. 저 풍각쟁이 아시는 분? 아, 엄청 많으시네. 예, 이 노래 제가 우리 한이랑 저랑 매일 불렀던 이 노래의 주인공입니다. 원래 가수분이 따로 계셔요. 그래서 우리 풍각쟁이의 주인공 미스 미스터, 또 광대도 아시죠? 광대 노래 아시는 분? 오, 많이 아시네. 예, 그래서 요즘에 유튜브에서도 많이 제가 이 노래를 불러서 많이 아시는데, 이 노래의 주인공 우리 가수 미스 미스터 분을 소개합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예. 어우, 오, 오, 오. 야, 이거 그러니까 올라가야 되나?
아이고, 저는 길어갖고 여기 올라가면 더 길어 보일 텐데 그냥 밑에서 할까요? 네, 밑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래서 할게요.
우리는 너무 길다, 그죠?
그러게. 예.
아유, 세상에 김해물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네요.
네.
선남선녀 멋진 언니 오빠들 반갑습니다. 가수 미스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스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것도 뭐, 예.
<laughs> 예, 아프리카, 예, 반갑습니다.
아프리카 TV에서도, 예.
오랜만이네요.
그러게요. 아, 저,
야, 저는요 김해에서 도자기 축제를 한다고 해서 뭐 시골에 뭐 사람이나 있겠어 그랬더니 세상에 길에 사람이 많았고 다닐 수가 없을 정도고, 특히 작은거인 예술단 이쪽이 사람이 제일 많고 이쪽이 물이 좋은 것 같아.
네. 그러게요. 네.
여기 좋으신 분들만 여기 다 앉아 계시네. 맞지요?
네.
<laughs>
그러니까 도자기가 유명한 곳은 물이 좋아야 돼요.
그래요?
그래야 도자기가 잘 빚어져요.
아, 맞네.
예.
<laughs>
자, 예, 풍각쟁이 광대로 활동하고 있는 미스미스터. 자, 오늘 또 우리 작은 거인 우리 예, 후배님들 공연하는데 또 이렇게 잠깐 들렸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많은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예, 이번에 저희 또 노래, 예, 여러분 잘 듣지 못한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해가지고, 예, 또 나와봤습니다. 예, 우리 가을 정취에 딱 맞는 노래, 시골 학교라는 노래가 있거든요. 예, 저희 그것도 이제 저희가 직접 작사 작곡을 한 노래입니다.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골 학교 먼저 들려드릴게요.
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갑니다. 음악 큐.
우리도 차렷 경례 한번 해보자. 차렷 경례! 진달래 만발하던 4월 어린 날, 나 홀로 찾아온 정든 시골학교.
친구는 어디 가고 진달래 그날이만 날 오라 손짓하는구나.
꿈 같던 어린 시절 소꿉놀이 하던 친구 지금은 어디에서 무얼 하고 있는지. 바람아 말해다오 구름아 말해다오 옛 친구가 보고 싶다. 친구야 보고 싶다. 친구야.
자, 옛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서 예, 자, 포플러 이번에는 낙엽이 떨어지는 교정으로 가보겠습니다.
찬바람 불어오는 10월 어느 날 우연히 찾아온 정든 시골 학교
친구는 어디 가고 포플러 이파리만 바람에 흩날리는구나.
꿈 많던 어린 시절 어깨 동무하던 친구 지금은 어디에서 무얼 하고 있는지. 바람아 말해다오 구름아 말해다오 옛 친구가 보고 싶다. 친구야 보고 싶다. 바람아 말해다오 구름아 말해다오 옛 친구가 보고 싶다. 친구야 보고 싶다.
친구야. 네, 처음 들어보는 노래라 좀 그렇죠?
<laughs> 어색하셨을 거예요.
네, 맞아요.
네, 그래도 박수치고 하신 여러분들은 정말로 음악성이 높은 거예요.
맞습니다.
모르는 가수의 모르는 노래를 듣고 박수치는 사람이 이까지 여러분밖에 없지.
네. 박수 치신 분들은 전부 다 서울대 음대 이상 나오셨죠?
앵콜을 누가 아무도 안 시키더만 뭐.
그러면 예, 따지지 마 있어. 따지지 마.
예?
네, 따지지 마라고. 예, 역시 또 이 노래도 저희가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인데 우리 노래만 하지 뭐.
왜 자꾸 우리 노래만 안 돼요? 아이고 참말로.
그러면 뭐 다른 거 뭐 듣고 싶은 거 있어요?
어머, 어머 세상에.
없죠? 예, 네 맘대로 하세요죠? 그죠? 예, 따지지.
왜냐하면 맨날 듣는 노래는 지겨울 수가 있잖아.
맞아.
새로운 노래 한번 들어봐요. 이 노래가 얼마나 재밌는데 뭐냐면 제목이 따지지 마예요.
네,
놈이 따지거든. 야, 너네 미스미스터 노래 들어봤냐? 따지지 말라 하더라. 이렇게 하면서 예, 멘트 한 번씩 날리시면 되겠습니다.
따지지 마!
갈게요.
가겠습니다. 가자, let's go!
따지지 마, 따지지 마, 따지지 마. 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마. 속 좁은 남자처럼 따지지 마. 어제는 하루 종일 뭐 했냐고 전화 좀 꺼졌다고 따지지.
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마. 속 좋은 여자처럼 따지지 마. 뻔한 얘기 이제는 하지 마.
따지지 마, 따지지 마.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은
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너 하나뿐인데 왜 이렇게 내 맘을 몰라주나. 바보 같은 사랑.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인데 애타는 내 마음을 몰라주는 바보 같은 사랑.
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마,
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마.
따지지 마,
따지지 마.
따지지 마,
따지지 마. 따지지 마.
내 맘도 몰라주면 따지지 마.
알콩달콩 내 사랑, 샹큼샹큼 내 사랑. 당신은 있어야 빠져버렸어. 당신은 있어야 녹아버렸어. 알콩달콩 내 사랑, 샹큼샹큼 내 사랑. 당신은 내 사랑이야.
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마. 속 좁은 남자처럼 따지지 마. 어제는 하루 종일 뭐 했냐고 전화 좀 꺼졌다고 따지지.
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마. 속 좋은 여자처럼 따지지 마. 뻔한 얘기 이제는 하지 마.
따지지 마, 따지지 마.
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인데 왜 이렇게 내 맘을 몰라주나 바보 같은 사랑. 100년을 살아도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인데 애타는 내 마음을 몰라주는 바보 같은 사랑.
이러쿵 저러쿵 따지지 마.
이라쿵 저라쿵 따지지 마.
따지지 마.
따지지 마.
따지지 마.
따지지 마. 따지지 마.
내 맘도 몰라주면 따지지 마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윤정님 다시 모셔보도록, 한희 후보님 모시겠습니다.
예. 네, honey, honey, oh honey, my honey.
예. 아우, 갑작스럽게 또 나왔네요, 이게. 원래 앵콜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, 이게. 아니, 혹시 음반 안 가져오셨어요? 선배님들? 광대의 원곡, 풍각적인 원곡자분들이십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, 진짜. 얼마나 어렵게 모셨어요, 어렵게 진짜. 예, 김해까지 오시라는데 내가 민망해 죽는 줄 알았네.